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타로 카드는 시미즈 레이코의 미라클 타로입니다. 음, 지금 시미즈 레이코라는 이름을 듣고 아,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혹은 음, 아, 네, 혹시, 혹시 내가 알고 있는 그 시미즈 레이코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생각하고 계신 그 시미즈 레이코 <laughs> 맞습니다. 음, 월광처녀 그리고 비밀 등을 그린 만화가 시미즈 레이코 씨 맞습니다. 이 타로카드는, 타로카드 자체는 일본에 있는 타로카드 연구소에서 제작을 한 것이고요. 그림만 시미즈 레이코 씨한테 의뢰해서 그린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림이 상당히 예쁘죠? 시미즈 레이코 씨 그림. <laughs> 근데 이제 좀 이 카드에 대해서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쉬움, 제, 제 혼자 개인적인 아쉬움이지만, 음, 이게 타로 카드가 칠십팔 장이 있는데 메이저 스물두 장, 그리고 코트 카드에는 이렇게 예쁜 인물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어, 마이너 일 번, 각 원소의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이렇게 인물 그림이 없고 마르세유처럼 그냥 원소 그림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항상 좀 아쉬웠어요. <laughs> 이렇게 예쁜 그림이 칠십팔 장 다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는 그런 카드랍니다. <laughs> 이제 그러면 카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카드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요. 요 케이스 자체가 조금 헐었는데요. 이 카드가 상당히 오래된 카드예요. 제가 구입한 지도 벌써 한 이십오 년 정도 됐거든요. 이십오 년 정도 된 카드고, 어, 나온 지도 한 이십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저도. 음. 음. 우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타로 카드가 들어있는 케이스와 안내 설, 설명서 이렇게, 이렇게 책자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설명서를 보시면요. 설명서가 상당히 얇은 편에 속해요. 음, 상당히 얇아요. 그래서 내용을 보실게요. 내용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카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정위치, 역위치에 관한 간단한 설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음, 마이너를 보시면 아까 제가 짧게 설명을 드렸지만 마이너가, 음, 마르세유 카드처럼 이렇게 원소 그림만 있다 보니 설명이 더 짧아요. 이렇게 정위치, 역위치 이렇게 정-, 정말 이제 키워드, 키워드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음, 근데 내용은 유니버셜 웨이트의 그 내용과 같기 때문에 딱히 공부하시는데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여기 뒷, 맨 뒤쪽을 보시면 뒤쪽은 이제 스프레드 하는 법과 그 예시 이런 게 몇 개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좀 잘 돼 있어서 읽어보면 공부에 도움은 되십니다. 음, 책이 좀 헐어서 종이가 변색이 <laughs> 됐어요. 뒤에 살짝 보시면 보이시려나? 음, 평성 육 년, 요게, 어, 우리나라로 치면 구십, 구십사 년인가 오 년인가 육 년인가 뭐 하여튼 그 정도 된 그때 출판된 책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한 이십오 년 됐고요. 음, 오래된 책이죠. <laughs> 이제 그러면 카드를 살펴볼게요. 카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 순서는 음, 이렇게 들어가 있지는 않았어요. 요 순서 저는 이제 카드를 꺼내서 직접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보관을 하진 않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그냥 임의로 순서 정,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집어넣은 거고요. 카드는 아, 또 요 카드는 우선 이제 음, 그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칠십팔 장 외에 요 공백 카드 두 장이 들어가 있어요. 공백 카드 두 장. 여기 이제 카드들이 뭐 한 장 분실됐다거나 뭐 이렇게 찢어졌다거나 했을 때 대신 쓸 수 있도록 공백 카드 들어가 있고요. 사용 가능하게 뒷면이 일반 카드하고 똑같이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우선 크기를 먼저 살펴볼게요. 크기는 유니버, 이렇게 포켓, 저는 포켓 유니버설을 사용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일 밀리미터 정도, 일 밀리미터 정도 미라클 타로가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너비는. 길이는 보시면 한 미라, 미라클 타로가 한 이, 삼 센티미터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크기는 괜찮아요. 한 손에 이렇게 딱 잡힐 정도로 크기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두께를 보시면 두께가 상당히 좀 두꺼워요. 음, 음, 보이시나요? 두꺼워요. 좀 두꺼운데 유니버설 웨이트의 한 두 배 정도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그냥 일반 종이라면 얘는 두꺼운 도화지 수준, 그 정도로 두꺼워요. 그리고 카드 자체에는, 어, 코팅, 뭐 이렇게 비닐 코팅이 조금 되어 있어요. 앞뒤로 다 되어 있어요. 음, 이런 식이고요. 근데 카드 한 장 한 장이 워낙에 두껍다 보니까 무게감도 있고 안정감도 있는데 칠십팔 장을 이렇게 다 모아보면 상당히 이렇게 두꺼워요. 이 정도 두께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음, 포켓 유니버설 웨이트 칠십팔 장이거든요. 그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정도로 거의 두 배로 많이 두꺼워요. <laughs> 음, 저는 손이 작아서 이걸 이제 셔플할 때 셔플을 하긴 해요. 하긴 하는데 이런, 이런 식으로 거의 잡, 잡, 잡을 때가 조금 힘들긴 하죠. 셔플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선 이제 카드 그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우선 메이저 카드 살펴볼게요.
음. 그림이 귀여워요. 귀엽고 예쁘고 시미즈 레이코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좋아하실 거예요. 그런데 딱히 이제 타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타로 그 예를 들어서 여황제, 여황제는 뭐 이제 부유하고 뭐 다산의 상징이라든가 뭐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카드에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정말 부유한 여성, 여황제 같은 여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은 이렇게 딱 봤을 때 우리가 아는 유니버설 웨이트하고는 조금 이미지가 다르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카드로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런 카드 보시면 Lovers 카드인데, 우선 유니버설 웨이트에서도 Lovers는 남자는 여자를 보고, 아, 여, 여자를 보고 있지만 여자는 천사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카드도 그런 것처럼 요 조그만 꼬마, 꼬마 천사가 아, 슬픈 눈을 하고 있어요. 엄청 슬픈 눈을 하고 요 둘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유니버설 웨이트하고의 이, 아, 상관, 상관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어, 타로 카드 연구소에서 만든 카드이기 때문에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만화 그림만 집어넣은 그냥, 그냥, 그냥 예쁜 카드만으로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렇게 뭐 저는 딱히 의심은 하지 않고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요 태양 카드는 음, 이상하게 요걸 보면 데카메론의 태양 카드가 살짝 생각이 나요. 음, 이런 식으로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이고요. 이제 마이너 카드를 살펴볼게요. 음, 마이너 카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원소마다 색상이 조금 나누어져 있어요. 에이스 카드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음, 노란색, 펜타클 파란색, 컵 노, 녹색, 검, 분홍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거는 음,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컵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시면 음, 악마의 손이 뭐 밥그릇 같은 그릇을 <laughs> 들고 있는 그런 모양의 컵 모양이에요. 근데 이게 요런 이렇게 다 그런 컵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미지가 그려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검, 검도 이런 식으로. 음, 펜타클. 펜타클은 안에 이제 물고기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물고기가 금, 돈, 금전운 이런 거니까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펜타클에는. 네, 이런 식이고요. 이게 이제 코트 카드를 보여드릴게요. 코트 카드도 상당히 예뻐요. 코트 카드는 이런 식으로 코트 카드가 코트 카드가 상당히 예뻐서 좀 유명한 카드예요. 예, 이런 식으로 코트 카드입니다. 예쁘죠? <laughs> 그리고 음, 이제 셔플 스프레드를 보실 건데요. 음, 셔플하고 스프레드가 안 되진 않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질, 재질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잘 돼요. 이거는 잘 되는데 제가 워낙에 손이 작다 보니까 짚는 게, 잡는 게 조금 힘 <laughs> 네. 셔플은 잘 돼요. 근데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제 작은 손 탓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고요. 스프레드는 상당히 잘 되는 편이에요. 스프레드 잘 돼요.
이거 잘 되는 편이에요. 스프레드는. 스프레드는 잘 되는 편이에요. 우선 요 타로 카드는 지금 뭐 이제 요런 타로 카드도 있다라는 정도. 왜냐면 이 카드는 지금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요. 판매하는 곳도 없고 뭐 인터넷에 가끔 올라오긴 하는데 구하기도 상당히 어렵고요. 음, 그런 카드랍니다. 음, 그래도 이제 내용 자체는 유니버설 웨이트하고 똑같게 해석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하시는데 따로 딱히 힘들, 힘든 카드는 아니고요. 그림도 예쁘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